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일집 차꽃 바람나다 중 한 편입니다. 멸치. 전연옥. 지난 일들은 모두 잊어버리라고 내 몸에 달디단 기름을 발라 구우며 그대는 뜨겁게 속삭이지만 노릇하게 내 살점을 태우려 하지만 까닭없이 빈 갈비뼈가 안쓰러움은 결코 이빠진 접시 위에 오르고 싶지 않아서가 아님을 비틀거리며 쏟아지는 한 종지의 외간장에 몸을 담그고 목마른 침묵 속에 고단한 내 영혼들이 청빈하게 익어갈 때면 그 어느 곳도 가늠할 수 없는 두려움에 쓰라린 무릎을 끌어안고 여기는 애미 애비도 없는 서럽고 슬픈 저녁 나라이더냐. 들풀 같은 내 새끼들, 서툰 투망질에도 코를 꿰는 시간인데 독처럼 감미로운 양념 냄비 속에 앉아 나는 또 무엇을 잊어버려야 하며 얼마만큼의 진실을 태워야 하는지. 순간 속이 다 찔리고 짠하네요. 그뿐인가요? 내장까지 다 보여서 그들의 원문은 마치 햇살처럼 퍼져나간다는 보지도 않은 물보라와 그들의 투명함을 상상해보면서 눈을 질끈 감게 하고 맙니다. 멸치를 볶으려고 물엿을 녹일 때 국자에 달라붙은 것처럼 끈적끈적하게 영 맘에서 안 떨어지네요. 나름 멸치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갖고 있던 예의로 좀 더 솔직하게 표현하자면 멸치볶음을 너무나 좋아하여서 지금까지 코를 꿰어 밥상에 오른 그 들풀 같은 새끼들에게 굽도 젖도 할 수 없는 미안한 마음 같은 것일까요? 문득 이 대목에서 김주용 소설 사소한 것도 얼마나 눈부신가 하고 드러낸 멸치의 한 대목 덕에 늘 환상 같은 것을 갖고 있었던 탓은 아닐까 하는 속쓰림 같은 것도 밀려온 것이지요.
사소한 것의 아름다움을 새삼 느꼈다기보다는 수시로 우리에게 이 사소한 것들은 이 사소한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답고 감사한지 이제는 버릇처럼 느끼고 새기는 나이가 된 것이지요. 전멸치부터 국물멸치까지 참 나이대로 줄줄이 우리 집으로 온 생떼 같은 그들의 새끼들을 냉동실에 첩첩 넣어두고 노상 꺼내 밥상을 채우는 일은 헐렁한 식단에 늘 만만해 주었지요. 때론 남편의 맥주 안주로도 더욱하니 자신을 내어준 속 넓음도 보여주고 온몸의 감칠맛을 다 빼주고 음식물 쓰레기로 들어가는 국물 멸치의 한량없음까지는 물론 한 개씩은 집기도 어려운 볶음용 멸치의 은혜로움은 사랑 아닌 깊은 사랑을 받으며 온몸의 뼈까지도 튼실하게 해주고 머리를 총명하게 해준다 하여 이들을 사냥하는 고래처럼 그들에게 매료되어 한꺼번에 우르르 입안을 채우기도 하였으니 어찌 마음이 쓰리는 미안함을 잠시 고백하지 않으리오마는 더욱 분명한 것은 이 일을 이루고도 절대 멈추지 않고 내내 우리 집 따뜻한 밥상을 차리는데 곁친구가 늘 되어주어야 한다는 거지요. 천구백육십일 년 양력 일월 일일에 태어난 전연옥 시인은 이 멸치라는 시로 천구백팔십오 년 중앙일보에 당선된 이후 곤충채집, 제비붓꽃, 선운사 등 마음을 간지르는 좋은 시가 있습니다. 시집으로 민음의 시에서 나온 불란서 영화처럼이라는 시집이 있습니다. 멸치 소설을 쓴 김주영 작가의 말에서 바로 저를 환상으로 이끌어 그들을 사목해 한 이 대목으로 잠시 그들의 마음을 달래봅니다. 사소한 어류인 멸치도 엄연한 척추동물이다. 산란으로 번식하지만 알을 밴 멸치를 발견하기란 쉽지 않다. 고래가 멸치를 사냥하는데 고래를 만난 멸치떼는 질주를 멈추고 폭죽처럼 흩어졌다가 전열을 가다듬고 의연히 수중 발레를 벌인다.
물결을 이룬 아름다운 춤사위에 매료된 고래는 더욱 충동적으로 멸치를 사냥한다. 그러므로 멸치는 고래보다 크고 의젓하다. 고래는 너무 크고 멸치는 제일 작지만 고래보다 강직하고 담대한 어족이다. 그리고 내장까지 들여다 보이는 투명한 몸체로 일생을 살면서도 알을 벤 흔적만은 감추는 은둔자의 삶을 산다.